함께 연습해요.
연습!
자, 오늘은 A Child is Born 이라는 곡을 한번 연주해 볼 거예요.
<clears throat> 예.
네, 이 곡은 뭐 유튜브에만 찾아봐도 정말 수많은 연주자들이 연주한 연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오, 예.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이 4분의 3박자의 A Child is Born을 한번 연주를 해볼 건데요.
예.
특별히 이제 어려운 멜로디는 사실 없어요.
네네네.
4분의 3박자이다 보니까 4분의 3박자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왈츠 박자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왈츠 박자 그러면 춤곡, 네, 왈츠가 빠른 왈츠만 있을까요?
느린 왈츠도 있다는 뉘앙스로 말씀하셨네요, 벌써.
그렇죠. 아, 네네. <laughs> 맞아요. 딩동댕.
<laughs> 응.
<laughs> 그래서 우리 발라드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것처럼 느린 4분의 3박자로 연주를 해줄 거예요.
아, 선생님 궁금한 게 있어요.
네네.
여기 참 신기한 이런 곳들이 있어요. 이렇게 막 겹쳐지는 곳들.
네네. 네네네.
동시에 누르면 되나요?
아, 요 멜로디들은 보면은 이 악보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펴봤을 때 우리 도돌이표도 있어요. 그죠? 그리고 중간에 코다에서 코다로 건너뛰는 부분도 있어요.
아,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이제 도돌이표 말고 첫 번째 멜로디를 연주할 때는 위에 멜로디를 연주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반복을 할 때는 밑에 멜로디를 연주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변화를 줄 수가 있죠.
예. 예. 네. 아, 줄 수 있다가 안, 자기 이제 안 주고 싶을 때 안 줘도 되는 거예요.
아, 사실 이 멜로디를 꼭 두 번째 갈 때는 여기 이 부분을 무조건 연주해라 이런 의미는 사실 재즈에서는 조금 덜하기는 하죠.
예. 예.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 편하게. 그 둘이 동시에도 눌러도 되겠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우리 색소폰은 어떤 악기다?
예. 단선율 악기.
딩동댕.
<laughs>
그렇죠. 그래서 한 번에 한 음밖에 연주를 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 두 멜로디 중에서 선택을 해줘야 되긴 하죠.
예. 두 명이서 듀엣으로 할 경우는 한 명이 위에 거, 한 명이 아래 거 동시에 해도 되나요?
그렇죠. 딩동댕. 네, 네.
정말요? 와.
아, 네. 많은 거를 알아가네요, 오늘.
<laughs> 또 특이한 게 있어요.
<laughs> 자, 어떤 거요?
미에 플랫이 붙였는데 운지 안 알려주실 거예요?
네네.
운지?
아, 미 플랫. 자, 미 플랫이라는 거는 어떻게?
<laughs> 네.
반음을 내리다 라는 의미인 거죠.
반음을 내리다.
그렇죠.
예.
그럼 샵은 반대로 뭘까요?
올리다, 반음을.
그렇죠. 반음을 올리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예. 예. 예.
그러면 여기서 미에서 반음을 내린다. 자, 우리 색소폰에서 그렇죠.
미와 레 사이.
미와 레 사이에 여기 보면 미하고 레 사이, 새끼손가락 같이 레하고 뿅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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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럼 여기 아래 누르면 어떻게 되나요?
알겠죠? 어디요? 이 아래, 아래를 누르면 도.
예. 예. 아, 도!
그렇지만 제일 밑에 저음 도만 이렇게 누르면 되고, 우리 중간도, 미들도는 이렇게 띄우면 되고, 가운데 손가락 하나만 눌러주는 거고요.
응. 예. 예.
그 위에 또 옥타브 도는 위 뒤에 있는 옥타브 키를 눌러주면 옥타브 도가 되고.
오.
네. 사실 미 플랫과 이명동음. 이명동음은 뭘까?
똑같은 음인데 이름이 달라.
맞아.
<laughs> 다를 이 이름명 동음 똑같을 동 오케이.
딩동댕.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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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이자 아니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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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한자 박사.
그래서 우리 미 플랫의 이명동음 음을 찾아봐요.
<laughs>
그러면 뭘까요?
아, 예. 미 플랫.
미 플랫. 미 플랫과 레 샵은 같은 소리를 내요.
네. 네.
그런데 부르는 이름이 다르잖아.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이명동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미 플랫, 그 다음에 레 샵, 운지는 같으나
네, 네, 네. 예. 아, 운지가 같은데.
불러지는 이름이 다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아.
자, 그럼 우리 한번 연주를 같이 해보도록 할까요?
예, 예.
네, 우선 반주 없이 멜로디를 쭉 두드리표까지 끊어지면서 두드리표까지 연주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예.
자, 하나, 둘, 셋, 둘, 둘. 오, 너무 잘해줬어요.
호흡이, 박자가 좀 어려워가지고, 약간 호흡이 난해했어요.
어때요? 네, 맞아요. 네.
<laughs>
그리고 이게 4분의 3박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4분의 4박자 기본 이제 박자라고 얘기하죠. Common time인 4분의 4박자에 익숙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3박자가 조금 <laughs> 어긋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 리듬에 맞춰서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여기에 맞춰서 합시다.
하나, 둘, 셋.
예.
와. 너무 좋았어요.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한 코러스를 연주로, 그렇죠.
코러스.
연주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솔로 멜로디 악기들이 돌아가면서 이제 솔로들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하게 되면 돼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연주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예.
1, 2. 오, 너무 잘해줬어요. 네. 자, 이렇게 오늘 Child is Born 연주 너무너무 잘해줬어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함께 연습하실래요?